생생
팀브통!
오늘의 주제는 떡볶이.
떡볶이는 JK가 진짜 좋아하는 떡볶이가 근데 가심비 가성비가 나오나요?
두끼 가겠지 뭐.
그렇죠. 가성비는 떡볶이 무한리필 뷔페인 두끼를 갈 거고요. 그리고 가심비는 통 오징어 막 이따만한 거 들어간 프리미엄 떡볶이.
우와. 저는 그러면 요번에 내가 오징어 그거 갑시다.
가심비 2회 연속 제가 가지 않았습니까? 그 기세를 모아가지고 제가 한번 오늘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게임은 바로 병뚜껑 날리기 게임.
아!
저희 병뚜껑이 없어가지고 캡슐 커피로 진행을 할 거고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로 선을 정할게요.
가위바위보.
죄송한데 저 끝선까지 갈 거라서 카메라 좀 떼주시겠어요?
그 정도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씨!
야! 씨 뭐야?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거?
너무 세게 치면 나가거든요? 살짝 밑으로 이렇게 쳐서 마찰력을 이용해서 그 브레이크를 밟을 수 있는 전략으로.
또!
나쁘지 않아.
저는 이 녀석을 때려가지고 이 녀석을 멀리 가게 했어요.
이게 때려도 될까?
와.
와! 감았어 이렇게.
근데 진짜 죄송한데 좀 잘하는 게임은 혹시 그럼 제가 공약을 하나 할게요. 제가 이 게임 워낙 잘하니까 저걸 제가 넘기지 못하면 범이 가심비예요.
아, 개인 혼자 개값이야.
그쵸? 개값이에요. 개값입니다.
저걸 이기지 못하면은 내가 가심비 가라고요?
네. 네.
자신 있어요?
자신 항상 있어요. 제가 유일하게 민지신이 누구라 했죠?
자신.
자신.
물리기 없는 거 아시죠?
없어요.
본인이 원해서 하는 굳이 하는 보너스 게임.
그죠 그죠.
본인이.
바른 말.
에이그, 야 너는 두끼나 먹으러 가서 두끼 새끼 4개 5개 먹어라.
야 잠깐만. 한 번만 해볼까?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범은 가심비 오징어가 듬뿍 들어간 떡볶이를 먹고요.
아 잠깐만.
이 불쌍한 복권을 좋아하는 이 친구는 도박의 늪에 빠져 두끼 새끼 4끼를 먹는 운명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생생팀브통.
야 잠깐만, 이거 병뚜껑에 들어갔는데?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못 찍었어요. 그러면은 <laughs> 저희 K는
팀브.
아니 이거 바지 입고 오라고 해서 입고 왔는데요. 왜요? 불만 있어요?
아, 좀 홍대에서 이래야 돼요.
부끄러워요?
아!
홍대니까 조금 더 개성을 표출하기 위해서 제가 적극적으로 입고 있죠.
지금 제가 가는 두끼는 저희 사무실에서 약 2분 거리, 걸어서 2분 거리이기 때문에 상당히 반갑네요.
나왔다.
뭐야 여기야?
네.
아 진짜 나왔네요. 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따라오세요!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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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메뉴가 두 개 있는데 제 미트 말고 씹볶이 더 비싼 걸로 가겠습니다. 아시겠죠? 씹볶이 레귤러랑요. 매운맛 하면 좀 맵나요?
보통 맛이 신라면, 아주 매운맛이 불닭볶음면, 매운맛이 그 중간 정도.
그러면 보통만 할게요. 가라아게는 저희가 이거 한번 신박해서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 스프라이트 두 개도 시키겠습니다.
미니크랩이요. 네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절대 절대 광고 아니고요. 두끼는 워낙 큰 기업이고 장사가 잘 돼요. 제가 간다고 장사가 뭐 달라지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두끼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들 조수 떡볶이, 신전 떡볶이, 엽기 떡볶이 거기도 맛있습니다. 아, 전 두끼 올 때 항상 여자친구랑 와가지고 여자친구가 다 해줬었는데.
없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저는 오늘은 일단은 그냥 일반 국물 떡볶이를 먹어보는 거. Do you agree? So shall we go? Let's go! 아씨, 앞치마가 약간 쪽팔린데? <laughs> 두끼 소스를 한 숟갈, 매운 거를 반 정도를, 떡모 소스를, 저는 이 떡을 굉장히 좋아해요. 치즈떡도 이렇게.
와, 보십시오 여러분들. 좀 신선하다. 일단 떡볶이보다는 빨간 국물에 해물 요리라는 느낌이 강한데, 아, 좀 얄떡이네. 밀떡 살탕을 제가 구분 못해서 얄떡이라고, 얇은 떡. 전 굴떡 좋아하거든요. 굵은 떡.
내 배야 많이 먹어라. 여기는 무한 리필이다. 남기지 말아라. 벌금이 존재한다. 이러면서 계속 기도를 하는 거죠. 정말 기도 막히죠? <laughs>
일단은 문어가 있습니다. 아, 문어 반마리 이렇게 있구나. 한 마리가 아니라 반마리예요. 홍합 이렇게 있고, 튀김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아, 쫄면도 있고. 일단 그렇습니다.
지금 이때 국물 맛을 봐야 돼. 시원합니다. 콩나물 들어갔기 때문에.
아, 이 국자가 또 이렇게 있네.
오, 먹을 줄 아시는데.
뭘 훔쳐야 그냥 까치는 거죠 뭐. 보시죠. 내가 왜 보여줬냐? 얼큰하다는 걸 보여주려고. 혀가 매운 게 아니라 얼큰하다. 확실히 해물이 들어가가지고 우리가 흔히 먹던 해물찜 약간 그런 향이 나네.
뿌려가지고 저는 라면부터 먹습니다. 면이 불면은 내 머리에 뿔 나기 때문에.
면치기?
여기는 면치기가 조금 어려워요. 왜냐면 짧아가지고. 하지만 그래도 제가 면치기 하면 또 면치기니까 보여드릴게요.
아, 맛있겠다.
면치기 가시나요?
이거 어떻게 면치기가 뜨거워 뒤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도전해보죠. 제 거랑 합성해주세요.
면이 쫄면처럼 너무 알맞게 익었어요. 와, 소스 조합 지리는데요? 콩나물이랑 같이.
자, 이제 쫄면 먹었으니까 이제 떡볶이 한번 먹어볼게요. 해물 맛이 많이 난다. 밥 말아 먹으면 진짜 개 맛있겠는데? 난 볶음밥 말고 밥 말아 먹고 싶다. 떡볶이 국물에 밥 말아 먹어봤어요?
아니요.
개 맛있어요. 나는 떡볶이 국물에 볶음밥 해먹는다는 사실을 대학교 가서 알았어요. 나는 떡볶이 국물에 밥을 그냥 말아 먹었거든요. 존맛이라니까.
브라보. 와우.
업그레이드 됐어.
쌀떡볶이하고 밀떡볶이하고 굳이 구분을 두자면은 제 기준엔 그래요. 뭐가 더 쫄깃하냐? 밀떡볶이는 양념이 잘 배거든요. 근데 그에 비해 쌀떡볶이는 양념이 잘 안 배. 그래서 나는 쫄깃한 식감을 좋아하느냐, 양념이 잘 밴 떡을 좋아하느냐의 차이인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쌀떡볶이를 더 선호해요. 저 쫄깃한 식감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구멍이 뚫려 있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양념을 조금 더 스며들게 하기 위해서, 저 양념이 잘 배이기 위해서 떡 퀄리티는 굉장히 좋습니다. 떡은 굉장히 맛있어.
저는 김말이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김말이를 국물에 꾸덕하게 찍어서 개맛있다. 전 떡볶이를 싫어합니다. 근데 떡볶이가 맛있는 걸 부정할 수는 없어. 왜 내가 떡볶이를 싫어하냐? 떡볶이는 너무 탄수화물 위주의 음식이야. 근데 떡볶이는 너무 맛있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 떡볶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왜? 단백질이 많잖아. 해산물, 어패류, 고기는 아니지만 단백질이 많아서.
근데 왜 범은 먹으면 이렇게 주름져요?
맛있다는 거죠. 맛이 없으면 머리가 풀려. 빨리 먹고 끝내.
튀김이 지금 굉장히 바삭하거든요. 이렇게 바삭할 때 튀김은 공략하기가 제일 좋은 시기예요. 양념을 묻히면서 은근슬쩍 어묵과 파도 올려요. 일반 떡볶이집이나 튀김집 같은 경우는 튀김을 시키면 바로 그 자리에서 튀겨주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바삭해요. 첫 번째 그릇부터 제가 한번 일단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메추리알이랑 문어 남았거든요. 문어는 평균 질기지도 않고 딱 적당한 수준인데 아까 생이었잖아. 2분 담가 놓으니까 양념이 막 배이진 않는 것 같아. 문어를 먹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양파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여기 들어간 달짝지근한 양파 좋아하실 거예요. 양파 꼭 넣으세요. 왜냐면 전체적으로 양배추하고 양파의 조합이 담백하면서도 되게 달짝지근하게 만들거든요. 맛있죠? 밤비가 인정했어요. 밤비가 진짜 겁나 까다롭거든요.
아니에요. <laughs> 웬만하면 다 먹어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충격적인 걸 발견했는데 이거 조이가 진짜 좋아할 거예요. 야채가 없어. 야채 싫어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맞아, 양배추 이런 게 없다.
양배추 여기 하나 있어요. 많이 없어.
그 정도 괜찮아.
자, 이제 두 번째 라운드 한번 달려볼까요? 자, 전 다 먹었습니다. 아, 예. 밤비 많이 먹어요. 팍팍 그냥 떠서 먹어요. 밤비 그냥 그냥 이거 숟가락으로 먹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굉장히 많이 어려워요.
자, 이 맥주는 순전히 저를 위한 것이 아니라 편집자 한담비를 위한 것임을 밝혀드립니다. 저는 떡볶이를 먹으면서 맥주를 먹지 않지만 이 집에 <laughs> 맥주가 판다는 소식을 접한 편집자 한담비가 나에게 맥주 먹는 샷을 꼭 찍어 오라고 하였기에 저는 이 맥주를 시켰고요. 맥주에 알맞은 안주 미니크랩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랩 맛있다. 참깨튀김 알아요? 작은 게, 반찬 게, 간간한 게 맛있다. 카레 맛도 나고 맥주 안주 괜찮은데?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범아.
야, 거기 맥주 팔아?
야, 여기 맥주 파는데?
여긴 맥주 안주도 팔아. 게튀김.
야, 맥주 맛있냐?
맥주 맛있지?
야, 한 입만 주면 안 돼? 한 입만?
싫어, 새끼야. 안녕.
바른 말.
범이 이런 느낌이었구나, 항상.
16% 안에 끝내야 돼요.
보고 나왔어요? 연태 먹방.
지렸습니다. 여러분들 지렸습니다.
국물 이렇게 해서 그냥 볶음밥 느낌이 아니라 중화볶음밥? 해물 불맛이 나는?
브라보. 와, 내가 진짜 환상적인 볶음밥을 꼭 먹어야 된다. 치즈를 꼭 시키세요. 볶음밥을 신드롬으로 만들어줍니다. 정말. 떡볶이의 국물이 약간 짜작하게 나오면서 약간 탈 때 그 떡볶이 특유의 그 짭짜름하면서 고추장 특유의 그 달콤 달짝지근한 맛하고 콜라보레이션 너무 좋고, 김치의 그 시큼한 맛이 또 입천장을 그냥 빵 때려주는. It's very nice.
더블 치즈죠. 그냥 볶음밥이 2,000원, 치즈가 3,000원, 더블 치즈가 5,000원인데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먹으면 좋겠다.
볶음밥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여기 밑에 있는 딱 그 바삭한 거 있죠. 이걸 긁어 먹을 때, 닭갈비집 가도 이거 긁어 먹을 때 그 희열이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걸 제일 싫어하시는 분들이 누군지 알아요? 설거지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짜증나. 너무 태우지 마. 내 마음만 태워줘.
네, 너무 맛있었습니다. 조금 남겼는데 맛이 없어서가 아니라 너무 많이 시켜서 저희가 촬영한다고 46,000원.
수고하세요.
팀브.
후후! 여러분들 오늘은 가성비 떡볶이 특집으로 두끼를 먹어봤는데요.
가심비 떡볶이를 먹어봤는데
오늘은 떡볶이를 내 마음대로 골라 먹는 재미가 있었고, 그리고 또 8,900원이라는 굉장한 저렴한 가격으로 마음껏 무한 리필 해 먹을 수 있었던 두끼, 굉장히 매력적이고 좋았습니다.
먹을 것도 많고 씹을 것도 많고 이런 식으로 먹을 수 있는 떡볶이 굉장히 괜찮았던 것 같고, 무엇보다 제가 다 먹은 건 4만 원이지만 2인분에 2만 원이라는 그 가격 자체가 떡볶이 치면 비쌀 수도 있지만 보통 우리가 데이트 코스나 점심에 2만 원 쓰니까 그걸 감안했을 때 저는 굉장히 만족하는 식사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가심비 혹은 가성비 중에 뭐가 더 맛있어 보이고 가보고 싶은지는 위에 있는 투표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어떤 생생팀브통 하면 좋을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모두 리뷰하고 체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따뜻한 봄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아, 힘들어.
댓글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뭐야?
저랑 담비랑 리뷰하고 범이랑 제이키랑 촬영하라.
아, 지웠어요. 그러세요. <laughs> 그 새끼 차단했어요. 그 새끼 차단했어요. <laughs>